당신이 지금 운명이라고 부르는 것들, 당신의 분수라고 스스로 가두는 그 벽, 그거 사실은 당신이 만든 핑계의 높이일 뿐이야. 부의 격차? 사람들은 자꾸 정보나 시대 탓을 해. 하지만 내가 보기에 부자가 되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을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는 딱 하나야. 이것을 비웃지 않는 태도. 혹시 당신 매일 아침 당신의 노동을 비웃고 있지는 않나? 혹시 당신이 힘들게 번 돈을 하찮게 여기고 있지는 않나? 나는 9번의 가출 끝에 서울로 왔어. 쌀가게 배달부, 자동차 수리공, 그게 내 시작이었지. 새벽밥 먹고 자전거 페달을 밟아 남의 집 쌀을 나르던 그 순간에도 나는 단 한 번도 내 땀 흘린 노동을 비웃지 않았어. 왜냐고? 내 노동은 신성한 거야. 내 몸뚱이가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가장 확실한 증표거든. 일을 한다는 행위 자체가 바로 부를 모으는 첫 번째 규율이야. 비록 그 일이 남이 보기엔 하찮은 쌀 배달일지라도 내게는 세상을 배우는 대학이었고 훗날 현대를 세울 벽돌 한 장 한 장이었지. 그런데 요새 사람들은 말이야, 앉아서 쉽게 돈 버는 법만 찾아 땀 흘리는 건 구시대적이라고 비웃어. 그러면서도 늘 왜 나는 이 모양일까 한탄하지. 당신이 스스로 당신의 땀을 비웃는 순간 당신은 이미 가난을 선택한 거야. 기억해. 부는 노동이라는 거목의 뿌리에서 자라나는 열매야. 뿌리가 썩었는데 열매가 탐스럽기를 바라는가? 내가 평생 입버릇처럼 말했지. 해봤어? 사람들은 내가 일을 즐거워하는 줄 알았겠지. 농담 마. 일은 원래 재미없는 거야. 재미있으면 그건 미친놈이지. 하지만 재미없어도 해야 하니까 하는 거야. 그게 책임감이고 그 책임감이 동전을 모아 태산을 만들지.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이 바로 월급 루팡 같은 자조적인 말이야. 당신 스스로 당신의 시간을 훔치고 당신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짓이지. 당신은 돈을 받지. 그 돈은 당신의 소중한 생명과 맞바꾼 대가야. 그 대가를 스스로 하찮게 만들지 마. 사람들은 또 이런 핑계를 대. 외롭다. 혼자 일하는 것 같고 내 편은 없는 것 같고 힘들 때 기댈 곳도 없는 것 같다고. 그 외로움 관리를 못하면 그게 결국 생산성을 갉아먹고 돈을 못 모으게 만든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해. 외로움은 고독과는 달라. 고독은 스스로를 단련하는 시간이지만 외로움은 목표를 잃고 방황하는 나약한 정신 상태야. 내가 언제 외로움을 느낄 틈이 있었겠어. 경부고속도로를 닦을 때, 모두가 안 된다고 할 때, 겨울인데도 트럭이 강을 건너야 할 때, 이러다 나 혼자 망하겠구나 하는 두려움이 있었지. 하지만 외로움은 아니었어.
왜? 내 눈앞에는 해야 할 일이 산더미 같았거든. 외로움은 결국 미래의 목표가 없거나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에 몰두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느끼는 사치스러운 감정이야. 돈을 벌고 싶나? 잘 지키고 싶나? 그렇다면 외로울 틈을 만들지 마. 좋은 사람들을 만나야 해. 좋은 부자? 좋은 뜻을 가진 사람? 그게 뭐 대단한 게 아니야. 열심히 살고 있는 사람, 땀 흘리는 걸 부끄러워하지 않는 사람을 만나. 그 사람들은 당신에게 나이를 잊게 해줄 거야. 나이를 자꾸 의식하면 이 나이에 뭘이라는 핑계가 생겨. 스스로를 젊다고 생각해야 더 열심히 뛰고 더 많은 것을 배우려 하지. 건설은 인간의 가장 위대한 창조이다. 나는 벽돌 한 장 쌓는 일부터 거대한 배를 만드는 일까지 모든 노동을 창조라고 여겼어. 그 창조 과정에 미쳐버리면 외로울 시간이 어디 있나. 외로움을 느낀다는 건 아직 당신의 창조물이 충분히 크지 않다는 증거야. 사람들은 자꾸 탄력 이야기를 해. 돈도 1억쯤 모아야 뭐가 좀 풀린다고들 하지. 맞아. 1억이라는 시드머니를 모으면 1억이 2억 되고 2억이 4억 되는 속도가 빨라져. 이걸 가속도라고 불러도 좋아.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그 첫 1억까지 가는 과정이야. 내가 쌀 배달부터 시작해 현대 자동차를 세우기까지 그 처음에 5년, 10년은 지루함과의 싸움이었어. 이때는 투자고 뭐고 없어. 그냥 꾸역꾸역 일하는 거야. 대부분의 사람이 여기서 무너져. 이 지루한 일을 언제까지 해야 하나? 내가 이걸로 떼돈을 벌 수 있을까? 의심하기 시작해. 그리고는 스스로에게 비난을 퍼붓지. 내가 하는 일, 내가 버는 돈을 하찮게 여겨. 하지만 진짜 승부사는 그 지루함 속에서도 성장을 멈추지 않아. 단순히 1억만 쌓는다고 부자가 되는 게 아니야. 그 1억을 모으는 5년 동안 당신은 뭘 키워야 하나? 인간관계를 닦고 세상을 보는 눈을 키워야 해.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책임감이라는 근육을 키워야 해. 이봐, 해봤어? 그 질문은 사실 이 지루함을 견디면서 너 자신을 성장시키는데 성공했어? 라는 질문의 다른 말이야. 만약 당신이 1억을 모으는 동안 아무런 성장도 못했다면 당신은 1억만 달랑 들고 텅 빈 사람이 되는 거야. 그럼 그 돈은 곧 사라지겠지. 모래성이거든. 돈을 모으는 과정이 의미 있고 선하고 보람 있어야 해. 당신이 이 과정을 성실하게 이겨냈을 때 당신은 비로소 스스로에게 성공적이었다고 평가할 자격을 얻어. 이것이야말로 앞으로의 성공을 위한 가장 강력한 에너지원이야. 남에게 인정받는 성공보다 스스로 내리는 이 성공적이었다는 평가가 진짜 재산이지. 당신이 만약 지금 당신의 월급을 보며 겨우 이 돈 때문에 내가 이런 하찮은 일을 해야 하나? 라고 생각한다면 당신은 지금 가장 어리석은 결정을 내리고 있는 거야. 심리학자들이 그런 말을 했지. 공포는 반응이지만 용기는 결정이다. 일이 힘들고 지루한 것. 이건 인간의 자연스러운 반응이야.
잔소리 좀 듣고 짜증 좀 나는 거 당연해. 하지만 그 힘들게 일해서 받은 돈을 하찮게 만드는 것, 이건 당신 스스로 내리는 바보 같은 결정이야. 내가 맨손으로 조선소를 세울 때 영국의 바클레이즈 은행장에게 빈손으로 찾아가 그림 한 장과 500원짜리 지폐 한 장을 보여줬어. 이 돈은 거북선이 그려진 돈이다. 우리는 400년 전에 이미 세계 최고의 조선 기술을 갖고 있었다. 명언. 그게 뭐였겠어? 신념이었지. 내 노동의 가치, 나의 잠재력을 내가 먼저 믿는 거야. 당신이 번 돈은 당신의 인생을 담보로 받은 가장 소중한 교환 가치야. 힘들게 지루하게 번 돈일수록 더 소중하게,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해. 이 돈은 내가 피땀 흘려 얻은 것이다. 나는 이 돈을 절대 놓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결정해야 해. 만약 당신이 스스로의 돈을 비웃고 하찮게 여긴다면 그 돈은 당신에게 붙어있을 이유가 없어져. 돈은 가치를 인정해주는 사람에게 가거든. 명심해. 부를 가르는 결정적 차이는 나는 내 노동과 내가 번 돈의 가치를 얼마나 신성하게 여기는가에서 시작된다. 남이 비웃는 것은 문제가 안 돼. 당신 스스로 당신의 것을 비웃는 순간 당신은 이미 빈털터리가 된 거야. 자, 이제 마지막이야. 부를 모으고 지키는 가장 강력한 동기. 그건 바로 목표야. 목표 없는 돈은 모래알 같아서 주먹을 펴는 순간 다 흘러내려. 돈을 모으고 싶다면 먼저 그 돈을 어디에 쓸지에 대한 간절한 소망부터 만들어야 해. 어렸을 때 만화책 한 권 사야지, 게임기 하나 사야지 하면서 돈을 모으지 않았나? 그 목표가 바로 돈을 모으는 엔진이었어. 어른이 되었다고 그 엔진이 달라지나? 똑같아. 나에게 아직 그런 큰 돈을 가질 자격이 있을까? 이따위 소심한 생각은 당장 집어치워. 그게 부를 모으는 가장 큰 방해야. 뻔뻔하게 염치 없을 만큼 크게 목표를 가져. 나는 이 돈을 모아서 우리 가족에게 이런 삶을 줄 거야. 나는 이 돈으로 이런 사회적 책임을 다할 거야. 나는 이 돈을 가지고 이 나라에 이런 공장을 지을 거야. 내가 늘 그랬듯이 돈을 사람처럼 대해야 해. 사람을 설득할 때. 당신은 그 사람에게 의미 있는 목표와 비전을 제시하지 않나? 돈도 마찬가지야. 돈에게 끊임없이 속삭여. 이봐, 너는 나랑 같이 가면 이렇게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어. 너는 헛되이 쓰이지 않을 거야. 그러면 돈이라는 이 친구는 당신의 소망과 목표를 보고 기꺼이 당신을 따라와 줄 거야. 그리고 더 많은 친구들을 데려올 거야. 그게 바로 부의 증식이라는 거야. 부의 격차? 그건 당신이 당신의 노동을 존중하고 당신이 번 돈을 신성하게 여기며 외로움을 느낄 틈 없이 의미 있는 목표를 향해 돌진하는 용기 있는 결정을 내리는가에 달려 있어. 불가능은 없다. 명언 이 말은 그저 멋진 구호가 아니야.
그것은 바로 당신의 삶을 스스로 개척해 나가는 행동 철학이자 책임감의 선언이지. 자, 이제 당신은 무엇을 할 것인가? 당신의 손에 들려있는 이 시간, 이 노동, 이 돈, 당신은 이것을 비웃을 것인가? 아니면 신성하게 여길 것인가? 인생은 긴 여정이야. 후회하지 마. 후회할 시간에 지금 당장 삽이라도 들어.